안녕하세요. 철든가게입니다. 자, 지난 시간에 공지해드린 시공 프로젝트 1탄 엑셀 배관편입니다. 여러분들이 엑셀 배관편을 지난 동영상 중에 제일 많이 봐주셔서 좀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엑셀 파이프 종류를 제가 갖고 나왔습니다. 총 4가지고요. 한 가지가 비어 있는데 한 가지는 잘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4가지만 가지고 나왔고요. 저희 가게에도 4가지밖에 없습니다, 사실은. <laughs> 자, 엑셀 파이프를 보면요. 이거는 엑셀 12mm 그리고 15mm, 제일 많이 쓰는 15mm, 그 다음에 20mm, 그리고 25mm, 그리고 없는 건 32mm. 이렇게 배관이 되어 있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 미리수는 파이프 내경 사이즈를 말씀드린 겁니다. 근데 지금 제품명에는 내경으로 되어 있지 않고 외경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12mm는 16mm 엑셀 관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15mm는 20mm 엑셀 관으로 오고요. 그리고 20mm는 25mm 엑셀 관으로 오고, 그 다음에 25mm는 이렇게 보시면 32 엑셀 관으로 옵니다. 지금 여기 잘려 있는데, 그래서 되게 헷갈려 하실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 내경 사이즈를 계속 부르다가 지금은 이제 외경 사이즈를 불러야 되기 때문에 지금 좀 많이 헷갈리실 수 있고요. 근데 두 가지 다 알고 계셔야 돼요. 왜냐하면 정식적인 명칭은 외경 사이즈로 변해가고 있어요. 그래서 외경 사이즈도 이제 같이 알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사이즈는 다 알았고요. 엑셀 파이프의 종류가 어떤 게 있는지에 대한 건 이제 아셨고, 엑셀을 어떻게 자를 것인지, 엑셀을 자를 수 있는 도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면, 엑셀 커터기입니다. 엑셀 커터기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늘은 제가 사용하고 있는 저렴하다면 저렴한 커터기입니다. 엑셀 파이프도 자를 수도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아시는 PV 편에서도 알겠지만 PV도 자를 수 있는, 에이콘 배관도 자를 수 있는 커터기입니다. 이 커터기는 외경 사이즈로 32까지 자를 수 있는, 32까지 자를 수 있는 커터기입니다. 일반적으로 내경 사이즈는 그러면 25까지 자를 수 있는 커터기죠. 커터기 색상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두 가지를 사용해요. 쓰다가 이제 망가져 가지고 이제 불편하긴 한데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엑셀을 조립할 때 쓰는, 엑셀 부속을 조립할 때 쓰는 몽키, 몽키가 아니라 몽키. <laughs> 편하신 대로 부르세요. 저는 이 작은 걸로 사용하고요. 근데 몽키는 두 개가 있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를 잡고 하나를 돌려야 되기 때문에 두 개가 필요하고, 저 같은 경우에는 이 몽키보다는 바이스 그립을 좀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왜냐하면 바이스 그립을 한번 잡으면 놓지 않기 때문에 바이스 그립을 많이 사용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시공 프로젝트 1탄 엑셀 파이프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엑셀 파이프 조립에 대해서, 엑셀 배관을 어떻게 하고 어떤 식으로 조립하는지 조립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철든가게였습니다.